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런TV입니다. 오늘은 조항조 씨의 노래, 정말 좋은 노래 하나 갈 건데요. 자, 조항조 씨의 노래 가기 전에, 오늘 수업곡을 가기 전에 항상 하는 노래가 있죠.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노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이 뭐냐고요? 자, 박수 치면서요.
묻지 마세요.
와, two, 묻덜 마세요, 물어보덜 마세요, 내 나이 묻덜 마세요. 좋고 좋고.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아싸, 같이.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덜 말어라. 어서 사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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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빠빠빠. 묻지 마세요. 한 번 더 갑니다. 와, two, 묻덜 마세요, 물어보덜 마세요, 내 나이 묻덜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좋다. 하나 둘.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덜 말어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세월아 가지덜 말어라. 사랑 때문에 이별 때문에
청춘이여.
네, 오늘은 조항조 씨의 내 이름이라는 노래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연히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듣다가 선곡을 하게 됐어요. 가사가 너무 아름답고 너무 슬픔이 잔잔해서 가슴까지 울릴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돼서 선곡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남자의 순정이 묻어있는 노래 한번 제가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멀리서 바라보다 뒤돌아 걸어왔다. 너의 결혼식에 나 내 모든 걸 두고 왔다. 다 잊고 살아갈 테니 부디 행복하여라. 덧없는 사랑을 했구나. 그게 나였구나. 못 잊을 이름 하나 남기고 내 곁을 떠났더라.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그 이름만 남기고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그때까지 날 잊어라. 널 사랑했던 나를 다시 만날 내 이름은 저 달이다 저 별이다. 사는 동안 나는 너의 계절이다 세월이다. 사랑 때문에 이별 때문에 떠도는 청춘이여. 자, 가사 같이 한번 해석해 봅시다. 멀리서 바라보다 뒤돌아 걸어왔다. 너의 결혼식에 난 모든 걸 두고 왔다. 남자라면 뭐 이렇게 멋있게 살아야죠. 그렇죠. 남자는 좀 놔주는 것도 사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놔주는 사랑에 그 남자의 순정이 묻어있는 노래거든요. 다 잊고 살아갈 테니 부디 행복하여라. 그래, 어차피 헤어지는 거 정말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면 더 좋을 것 같죠. 그죠? 덧없는 사랑을 했구나. 그게 나였구나. 소주 한 잔 들이키면서 포장마차. 어디서 소주를 한 잔 마셔야 되나요?
뭐 집에서 한 잔 마셔도 되고, 아니면 포장마차에서 쓸쓸히 소주 한 잔 마시면서 바바리 털면서 한번 탁 그냥 걸어가는 것도 그 낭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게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못 잊을 이름 하나 남기고 내 곁을 떠났더라. 소주 한 잔 먹다 보니까 그 사람이 생각이 나는 거죠. 더. 그리고 이름이 생각나. 꽃 한 송이 살 수 없는 그 이름만 남기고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그때까지 날 잊어라. 야, 예술이잖아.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라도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스칠 테니도 아니고 지날 테니 그때까지 날 잊어라. 스칠 때까지. 그때 잠깐 생각 좀 해달라는 얘기죠. 널 사랑했던 나를 다시 만날 그 이름은, 널 사랑했던 나를 다시 만날 내 이름은 저 달이다. 저 별이다. 아, 죽인다 죽여. 이러니 소주 한잔 안 땡겼어요. 그죠? 사는 동안 나는 너의 뭐다? 계절이다. 뭐다? 세월이다. 그렇죠. 자, 이 노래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업 한번 해볼 테니까요. 그 남자의 순정을 갖고 노래 한번 해봅시다. 멀리서 하나 바라보다. 자, 보면 바자에서 여러분들이 소리를 열어주면서 바라보다 뒤돌아 걸어왔다. 멀리서 자르고 하지 마요. 멀리서 바라보다 뒤돌아 걸어왔다. 너의 결혼식에 난 내 모든 걸 두고 왔다. 가볼게요. 둘, 셋, 넷. 멀리서 바라보다 뒤돌아 걸어왔다. 너의 결혼식에 난 내 모든 걸 두고 왔다. 넘길게요. 다 잊고 살아갈 테니 부디 행복하여라. 시작. 다 잊고 살아갈 테니 부디 행복하여라. 저 뒤에 부분 리듬 조금만 살려주자고요. 둘, 셋, 넷. 다 잊고 살아갈 테니 부디 행복하여라.
덧없는 사랑을 했구나. 그게 나였구나. 못 잊을, 둘, 셋. 못 잊을 이름 하나 남기고 내 곁을 떠났더라. 네, 우리가 배운 곳까지 다 처음부터 다 한번 해볼게요. 멀리서 바라보다 뒤돌아 걸어왔다. 너의 결혼식에 나 내 모든 걸 두고 왔다. 다 잊고 살아갈 테니 부디 행복하여라. 덧없는 사랑을 했구나. 그게 나였구나. 못 잊을 이름 하나 남기고 내 곁을 떠났더라. 자, 그다음 넘어갈게요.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시작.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그 이름만 남기고. 자, 꽃 한 송이 가볼게요. 둘, 셋, 넷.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그 이름만 남기고. 자, 그 이름만 남기고. 자, 저 알았죠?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자, 부분 꽃 한 송이 자르지 마시고요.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그 이름만 남기고. 자, 가볼게요. 한번. 와, 둘, 시작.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그 이름만 남기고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자, 언젠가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자, 가볼게요. One, 둘, 셋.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그때까지 날 잊어라 널 사랑했던 나를. 그때까지. 자, 첫음 두 개씩. 그때까지 날 잊어라 널 사랑했던 나를. 자, 다시 만날 내 이름은 저 달이다 저 별이다. 언젠가 다시 출발해 볼게요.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그때까지 날 잊어라 널 사랑했던 나를. 다시 만날 내 이름은 저 달이다 저 별이다. 사는 동안 나는 너의 계절이다 세월이다. 자, 엔딩 부분 한번 가볼게요. 사는 동안 나는 너의 계절이다 세월이다. 마지막 엔딩 부분만. 셋. 사는 동안 나는 너의 계절이다 세월이다 세월이다. 다시 만날 내 이름은 저 달이다 저 별이다. 사는 동안 나는 너의 계절이다 세월이다. 네, 조항조 씨의 내 이름, 이 노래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하면서 오늘 순서 마무리할게요. 자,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았죠? 자, 고맙습니다. 자, 내 이름 부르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다 뒤돌아 걸어왔다. 너의 결혼식에 나 내 모든 걸 두고 왔다.
다 잊고 살아갈 테니 부디 행복하여라. 덧없는 사랑을 했구나. 그게 나였구나. 못 잊을 이름 하나 남기고 내 곁을 떠났더라. 꽃 한 송이 살 수도 없는 그 이름만 남기고 언젠가 다시 바람으로 내 곁을 잠시 지날 테니 그때까지 날 잊어라. 널 사랑했던 나를 다시 만날 내 이름은 저 달이다 저 별이다. 사는 동안 나는 너의 계절이다 세월이다.